노소영 관장 측 반격, 재산분할 판결에 미칠 영향은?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가정사의 문제가 아니다. 이 사건은 재계와 법조계를 넘어선 사회적 논란으로 번지며 양측의 주장이 충돌하는 과정에서 더 큰 질문을 던지고 있다. 특히 최근 재판부의 판결문 수정과 관련해 노소영 관장 측이 보인 반격은 이번 사건의 흐름을 다시 한번 뒤흔드는 계기가 되었다. 과연 그녀의 반격은 단순한 방어에 그칠 것인가, 아니면 이 사건의 결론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 노소영 관장의 주장을 중심으로 이번 사건의 숨겨진 논리와 감춰진 이유를 파헤쳐보자. 노소영 관장 측은 이번 판결문 수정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혔다. 그녀는 SK그룹의 성공에 자신의 기여가 분명히 존재하며 그 역할을 결코 축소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한다. 그녀는 30년 이상 최태원 회장 곁에서 아내로서, 가족의 중심으로서 그의 경영적 성공을 지지했다고 말한다. 한 가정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기업인의 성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기여를 평가해야 한다는 것이다. 노소영 관장은 SKCC 주식 가치의 급격한 상승이 단순히 최태원 회장의 경영적 노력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지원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강조한다. 재판부가 SKCC 주식의 1998년 가치를 주당 100원에서 1000원으로 수정한 것은 최태원 회장 측의 주장에 따른 결정이었다. 이 수정은 단순한 수치의 변화처럼 보이지만 사건의 중심을 흔들 수 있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그러나 노소영 관장 측은 이 수정이 사건의 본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강하게 반격에 나섰다. 노소영 관장 측은 판결문 수정이 최태원 회장의 기여도를 부각하려는 시도로 보인다고 지적하며 이것이 사건의 결론을 바꿀 만큼 결정적인 요소는 아니라고 주장했다. 노소영 관장의 대리인은 수정된 주식 가치가 논리적으로 맞더라도 이는 사건의 본질과는 무관하다며 주식 가치의 상승이 최태원 회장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강조했다. 이 수정은 단순한 계산상의 정정이 아니라 SK그룹의 성공에서 노소영 관장의 기여를 축소하려는 시도로 읽힐 수 있다는 점을 꼬집었다. 노소영 측은 SKCC의 가치는 단순히 한 사람의 경영적 판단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가정과 협력의 조화 속에서 성장했다고 주장한다.
그녀의 대리인은 노소영 관장은 단순히 내조에 머문 것이 아니라 가정의 안정과 더불어 기업의 비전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며 이러한 기여를 재판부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판결문 수정의 본질적 문제 기여도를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노소영 관장 측의 반격은 단순히 숫자 수정을 넘어 성공과 기여도를 평가하는 방식에 대한 문제 제기로 확장된다. 판결문에서 언급된 SKCC 주식 가치 수정은 최태원 회장이 단독으로 SK그룹의 성공을 이루어냈다는 인식을 심어줄 위험이 있다. 그러나 노소영 측은 기여란 단순히 경영적 판단에 국한되지 않으며 가정과 사회적 역할까지 포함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 그녀의 대리인은 최태원 회장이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가정의 안정과 지원이 있었다며 이러한 역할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기업의 성공을 지탱하는 기둥과 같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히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가치를 재조명하는 주장이다. 노소영 관장은 이번 반격을 통해 자신의 기여가 SK그룹의 성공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강조하고 있다. 숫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여. 노소영 관장은 30여 년 동안 최태원 회장의 곁에서 아내로서의 역할을 넘어 기업과 가정을 연결하는 교두보 역할을 했다고 주장한다. 그녀의 대리인은 가정의 안정과 지원 없이는 성공적인 경영은 불가능하다며 이러한 역할을 인정받는 것이 재산 분할의 핵심이라고 강조했다. 노소영 측의 주장은 단순히 개인의 몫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이는 성공과 기여를 평가할 때 보이지 않는 노력과 지원의 중요성을 사회적으로 인정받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노소영 관장의 반격은 단순히 판결문 수정을 반대하는 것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그녀의 주장은 성공의 정의를 재조명한다. 경영자가 단독으로 이루는 성공은 없으며 그 이면에는 항상 협력과 지원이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이번 사건은 성공의 가치를 단순히 숫자나 수치로 평가할 수 없음을 보여준다. 노소영 측의 주장은 이를 통해 성공의 기준과 평가 방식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노소영 관장의 반격은 단순한 법적 논쟁이 아니라 성공과 기여의 본질에 대한 더 큰 담론을 열어가고 있다. 판결문 수정이 최태원 회장의 경영적 기여를 강조하려는 시도로 보일지라도 그녀의 주장은 성공의 이면에 숨겨진 협력과 지원의 가치를 재조명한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재산 분할 문제를 넘어 성공의 정의를 새롭게 쓰는 계기가 될지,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사회적 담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할 만하다. SK그룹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가족의 지원과 협력이 뒷받침된 결과라는 점을 주장하며 이를 간과한 판결문 수정은 단편적인 관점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비판했다. 노소영 관장의 반격은 단순히 재산분할 금액을 늘리기 위한 법적 전략으로 보지 않는다. 그녀는 가치와 성공의 정의를 재조명하며 그 안에 가정의 역할을 포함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SKCC의 주식 가치가 상속받은 유산에서 비롯된 것이든 최태원 회장의 경영적 판단에서 비롯된 것이든 가정의 안정적 지원이 없었다면 그 성공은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주장이다. 팬들은 이 부분에서 재산 분할은 단순히 계산기가 아니라 인간의 역할과 협력을 평가해야 한다는 메시지에 공감한다. 그녀는 단순히 최태원 회장이 경영진으로서 성공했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역할이 성공의 중요한 부분임을 인정받아야 한다고 말한다. 이 주장은 법정 안팎에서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노소영 관장의 입장은 많은 대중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주장 속에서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보이지 않는 기여의 가치를 되새기게 되었다. 한 팬은 우리가 성공한 사람을 칭송할 때 그 뒤에서 그를 지지한 사람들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노소영 관장의 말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여를 인정받으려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기업인의 성공이 전적으로 개인의 몫이라는 사고 방식은 잘못됐다. 가족의 지지와 안정이 없다면 성공도 없다. 노소영 관장이 말한 것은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할 문제다 라고 지적했다. 5. 노소영 관장 측 반격이 미칠 영향 결론은? 노소영 관장의 반격은 단순히 재산분할 금액의 증감을 넘어선다. 이는 법적 다툼 이상의 더 큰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번 사건은 성공과 가치를 측정하는 기준이 단순히 숫자에 그칠 수 없음을 보여준다. 이는 법적, 경제적 기준뿐만 아니라 사회적, 인간적 기준까지 포함해야 한다는 점을 시사한다. 법적 판결 이상의 사회적 의미. 노소영 관장의 반격은 결국 이 사건이 단순히 개인 간의 다툼을 넘어 성공과 기여를 바라보는 우리 사회의 관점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될 가능성을 열어준다. 노소영 관장의 반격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방어가 아니다. 이는 가정의 역할, 보이지 않는 기여, 그리고 성공의 본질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요구하는 메시지다. 이번 사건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성공의 기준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다.
노소영 관장의 목소리가 법정과 대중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로 인해 우리 사회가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주목할 만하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 반응. 최태원 노소영 사건의 새로운 의미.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과 관련된 판결문 수정 소식은 단순히 법적 논쟁을 넘어 사회적 담론으로 확대되었다. 이 사건은 성공, 기여, 공정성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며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긍정적인 평가와 응원의 목소리가 이번 사건을 더욱 주목받게 하고 있다. 한 팬은 최태원 회장은 단순히 기업을 물려받은 사람이 아니라 SK그룹을 글로벌 무대로 이끈 리더다. 그의 경영적 성과를 보호하려는 노력은 당연히 존중받아야 한다. 라며 그의 리더십을 칭찬했다. 투명성과 책임감. 또 다른 팬은 판결문 수정 요구는 단순히 금액 문제가 아니다. 최 회장은 자신의 성과를 투명하게 증명하려는 모습에서 리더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주었다. 라고 평가했다. 노소영 관장의 주장에 공감하는 팬들은 기업 성공 뒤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희생과 노력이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성공을 만든 모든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팬들은 노소영 관장이 말한 가정의 기여는 기업의 성장과 안정에 필수적인 요소다. 그녀의 주장은 성공의 정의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 라고 지지했다. 언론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재산 분할 소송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사례라고 평가했다. 한 경제 전문지는 최태원 회장이 판결문 수정을 요구한 것은 자신의 경영적 기여를 보호하려는 정당한 시도다. 이는 한국 재계에서 리더십의 투명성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 또 다른 언론은 최태원 회장의 리더십은 단순히 기업 내부를 넘어 글로벌 경영의 표본이 되었다. 그는 이번 사건에서도 자신의 철학을 끝까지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분석했다. 이 노한 언론은 노소영 관장은 성공의 이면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기여를 강조하며 성공의 정의를 재조명하는 중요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라고 평가했다. 또 다른 언론은 이번 사건은 단순히 금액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성공의 주체와 그 과정에서의 기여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라고 보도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법적 다툼 이상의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며 대중의 큰 공감을 얻고 있다. 성공은 개인의 힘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대중은 최태원 회장도 훌륭한 리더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노소영 관장의 지원과 역할이 있었다. 두 사람 모두의 기여가 공정하게 평가받아야 한다.
는 의견을 보였다. 공정한 기여도의 평가가 중요하다. 한 시민은 이번 사건은 우리가 성공을 어떻게 정의하고 기여도를 공정하게 평가해야 할지 고민하게 만든다. 며 사건의 사회적 의미를 강조했다. 기업 경영 전문가와 법조계는 이번 사건이 한국 사회와 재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다고 평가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이번 사건은 성공이 단순히 숫자나 결과로 평가될 수 없음을 보여준다. 리더십, 가정의 안정, 협력 등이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다시 평가받아야 한다. 라고 말했다. 법조계 전문가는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사례는 기업 리더들이 자신의 성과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의 기여와 책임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다. 라고 분석했다. 결론. 성공의 본질을 묻는 사건. 최태원과 노소영의 사건은 단순히 재산분할 문제를 넘어서 성공과 기여, 공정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양측의 주장에서 각기 다른 가치를 발견하며 이를 통해 성공의 정의를 재조명하는 계기로 삼고 있다. 이 사건이 남긴 여운은 단순한 법적 결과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는 우리 사회가 성공과 협력, 공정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며 앞으로의 변화와 담론을 이끌어갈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